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박사입니다. 다들 네, 오늘 시장 대응 잘 하셨습니까? 어, 최근 네, 지난주까지 해서 시장이 좋다가 음, 어떻게 보면 지난주였나요? 아마 월요일이었던가 코스피가 이천구백구십팔 점 육오까지 올라간 이후에 뭐 시장이 계속 변동성을 좀 보이고 있죠. 지난주 금요일날도 어, 좀 올라가다가 좀 변동성을 좀 보였었고, 월요일날도 마찬가지로 바짝 오른 다음에 쭉 밀었다가 또 다시 끄집어 올리고, 또 오늘도 마찬가지로 시가 갭상승 출발 이후에 뭐 삼성전자가 하락을 하고 뭐 강했던 이 조방원 종목군들이 낙폭을 좀 확대하는 모습도 좀 있었고, 대신에 뭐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카카오가 정말로 말도 못하게 강한 네, 시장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시장의 자금을 전부 다 쓸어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주도주의 면모를 연 이틀 보여줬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뭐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어제 거래대금이 이조가 터지고 창사 이래 가장 많은 거래가 터지면서 또한 외국인들 프로그램 매수가 장 시작부터 끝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굉장히 타이트한 수급에 의해서 굉장히 양호한 상승을 보였다라고 보여지고, 오늘도 사실 카카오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또 강한 흐름을 좀 보여줬던 것 같아요. 지난번에도 상승하고 또 박스 돌파한 이후에 한 차례 더 상승하고 또 한 번 또 박스를 돌파하면서 이 대형주가 삼 단 상승, 어, 작년 십일월 저점 대비해서 딱 얼추 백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올 정도이기 때문에 와, 이번에 뭐 정책 모멘텀으로 정말, 어, 강하게 움직이고 있구나 어, 라는 생각을 좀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네이버에서 불어난 시가총액 규모라든지 카카오에서 불어난 시가총액 규모라든지 굉장히 시장에서 지금 뜨겁게 움직이고 있는 종목군들이다 라고 할 수 있고, 그에 따라서 음, 아무래도 엄청나게 많은 유동성 장세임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이 조방원에 있는 종목군들의 거래가 네, 활발하게 안 터지다 보니까 높은 구간에서 종목군들의 탄력이 약간 떨어지는 흐름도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추후에 시장이 이렇게 여러 가지 이 주도주들이 이 난립하고 움직이고 하는 과정 속에서 분명히, 어, 지수가 예를 들어서 정체 구간을, 어, 맞닥뜨리게 된다면 시장은 어떠한 현상을 보일 거냐 하면 바로, 음, 순환구조가 연출되겠죠. 순환구조가 개별 종목 장세 플러스 지수는 갇혀 있는데, 어, 어느 날은 조방원이 가고 또 어느 날은 네카오가 가고 그리고 나머지 개별 종목군들 안에서 순환하는 그런 흐름이 연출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어, 이 말을 다시 이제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계속 말씀드리지만 너무 급하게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코스피 제가 봤을 때는 엄청 좋을 것 같고요. 어, 증시도 어, 올 한 해 계속 좋을 것 같고 내년에도 좋을 것 같다라는 좀 느낌이 듭니다. 우리나라 시장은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지만 워낙 이, 이 극과 극인 시장이에요. 어쩔 때는 국내 증시가 그렇죠. 옛날에도 그랬는데 전세계 상승률 일 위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또 전세계 꼴찌 한 적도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랬던 시장이기 때문에 지금 이 업턴에 올라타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고 시장을 긍정적인 마인드로 보시기 바랍니다. 자, 들어가기에 앞서서 라이브 방송 가입 진행하고 있고요. 매일같이 종목 보고 있고, 어, 의미 있는 종목군들은 또 특별 케어 하면서, 어, 정확한 종목 분석과, 어, 매수 근거를 확실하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카페 어, 회원 가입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전히 유동성 확장 국면에서의 시장 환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빠져도 살려주는 시장이 반복되고 있는데요. 언제까지 이럴지는 모르겠지만 시장의 유동성이 빠지기 전까지는 아무래도 이럴 가능성이 높다. 대신에, 대신에 테마로 많이 올라온 쪽은 사실은 좀 부담이 되기 때문에 다소 좀 조심하면서 급락이 나왔을 때 낙주를 어떻게, 어, 공략할 것인지 뭐 이런 쪽을 생각을 하고, 이 분기 실적 발표가 이제 뭐 유월달 지나면 칠월달 중순부터 본격적으로 이 분기 실적 시즌에 돌입을 하겠죠. 지금같이 유동성이 확장되고 또한 동시에 이제 기업들의 실적이 좋은 쪽은요, 어, 기관들과 외국인들이 가만두지 않습니다. 왜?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처한 상황에서 뭔가요? 지금 막 올라오는 거는 테마 종목군들은 사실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은 종목이고요. 실적이 뒷받침되는 소수의 성장 섹터가 존재합니다. 그럼 항상 그러한 소수의 성장 섹터는 어쩔 수 없이 돈들이 들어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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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은 다른 한, 한쪽 측면에서는 성장을 바라보면서 배팅해 보는 것도 방법이죠. 그렇게 하는 게 원래, 어, 기업의 이제 가치를 보고 네, 투자와 트레이딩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방법이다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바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보면은 아침만 하더라도요, 나쁘지 않았어요. 출발이 이제 나쁘지 않게 거의 이천구백구십, 이천구백팔십 뭐 언저리에서 출발한 시장이었는데, 그 이후에 좀 시장이 변동성을 키우면서 말 그대로 시작하면서 바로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좀 빠졌죠. 음, 아무래도 수급적으로, 음, 수급적으로 뭐 이러한 구조로 네, 시장이 움직였기 때문에 아침에 이렇게 이렇게 순식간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뭐 아침에 시작하면서 대략 천오백억을 던져버렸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시작하면서 뭐 요 정도 한 이천오백억 정도 매도가 좀 나왔는데요. 뭐 종목별로 이제 아침에 매도 나왔던 거는 그 네이버에서 네이버에서 팔백구십억이 프로그램에 찍히더라고요. 팔백구십억, 삼성전자 이렇게 이제 강한 매도세가 좀 출현하면서 지수 좀 밀렸는데, 오후에 올라간 거, 이 수급이 올라간 거는 네이버의 매도가 플러스로 어, <laughs> 전환이 되고 카카오의 매도가 플러스로 전환이 되고요. 이 조선방산 조방원에서 매도가 플러스로 전환이 되면서 코스피는 올라왔다. 아, 코스피는 올라왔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개별주 성격이 좀 강했고요. 어, 소프트웨어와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의 일부 종목에서 네, 시세가 좀 분출되는 모습이 있었을 뿐이고, 나머지는 전력 인프라 조금이 전부였던 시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네, 지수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렸고요. 음, 시장이 쉬지 않고 계속 올라왔습니다. 지금은 양음양음 패턴을 지수가 보이면서 장중 변동성이 지난 금요일부터 조금씩 조금씩 확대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는 시장 호흡 조절이 필요하기 때문이라고 봐야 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서둘러서 시장을 바라볼 필요는 없다. 그리고 종목군들을 뭐 수익 나고 있는 종목군들을 다 매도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빠지면 일부 잡고 또 많이 올라가면 일부 덜어내고 하면서 트레이딩과 어, 스윙을 병행하면서 가야 되고요. 가급적이면 싸게 잡아서 안 팔 수 있으면 좋죠. 예, 안 팔 수 있으면 지금의 시장 환경은 그냥 엉덩이 무겁게 계속 들고 갈 수 있는 종목을 어떻게 하면 싸게 잡고 어, 계속 끌고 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야 되고요. 근데 이제 주식이라는 게 뭐 여러 가지 관점이 있는데요. 요즘 시장이 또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한편으로는 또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뭐 바닥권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돌아가는 종목을 뭐 이렇게 이제 매집을 해서 가지고 와서 이 이렇게 해서 끌고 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근데 이런 종목군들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각각의 매물대가 존재하죠. 이런 가-, 구간에서 매물대가 강하면 여기 가다가 또 이렇게 떨어졌다가 또 한참 있다가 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워낙에 유동성이 좋아서 그런 거고요. 차라리 이렇게 고가권에서 신고가를 하다가 돌파하고 눌리는 종목이 오히려 훨씬 더 많이 가죠. 횡보의 길이가, 횡보의 길이가 길면 길수록, 네, 길면 길수록, 이 박스권의 길이가 길면 길수록, 그 다음에 이 업황이 좋으면 좋을수록 이 상승의 길이가 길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종목군들, 신고가를 치면서 뭔가 흐름이 바뀌는 종목군들에 대한 긍정적인 흐름을 가지고 시장을 바라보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 자, 최근 시장 바닥권에서 네카오가 올라왔고 이슈와 함께 미친 듯한 수급을 동반해서 비상한 흐름이 마구잡이로 생겨나고 있기 때문에 이슈 판단, 그에 따른 결단을 잘 내려야 하는 시장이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어제 오늘 사실상 네이버 그리고 카카오가 시장을 지배하는 동안 그동안 강세를 보였던 조방원이 힘을 못 쓰는 흐름을 좀 오전에는 보였던 것 같은데, 그래서 저도 좀 지켜만 봤었는데요. 음, 오후에 올라오는 거를 딱 봤을 때, 아, 이쪽은 시소 흐름이 앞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있겠구나, 시소로 갈 수 있겠구나. 그래서 네이버 카카오가 하나의 이제 에이아이 중심축이 되는 거고, 많이 밀리게 되면 또 끄집어 올리고, 많이 밀리게 되면 끄집어 올리고 하는 뭐 트레이딩 성격의 흐름이 반복될 것 같다 생각이 들고, 일단은 외국인과 기관, 기관들의 리포트라든지 업황, 그 다음에 시장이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에 어, 체질 개선이라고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이버 카카오 막대한 자금이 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당분간은 고가 놀이하면서 흐름을 이어갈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 바닥이 좀 올라왔죠. 올라와서 바로 막 폭등하기에는 시총이 무거워요. 시총이 무거워서 막 폭등하기에는 조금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 자, 조선 섹터는 이 분기 호실적 섹터라 조정을 깊게 주면 잘 봐야 됩니다. 뭐 한화그룹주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오늘은 좀 조정을 좀 보였는데요. 음, 조선 쪽 빠지면 계속 보려고 지켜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전력 인프라도 음, 일진이라든지 산일, 중소 변압기, 네, 두 종목 위주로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산일은 오늘도 어, 상승하면서 일단은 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 내일 눌림에서 좀 지켜보면 됐고, 일진도 좀 빠질 때, 네, 마이너스권에서 뭐 이평선이 걸치는 구간이 있다면 매수로 보시기 바라고요. 원전, 두산 에너빌리티, 현대건설 쉬는 동안 오늘 중소 원전 쪽에서 거의 뭐 폭발적인 시세가 좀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뭐 우리 기술이 대표적으로 좀 많이 올라왔죠. 엠엠아이에스라는 어, 중요한 에스엠알의 핵심 부품이 있는데, 그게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에 단독으로 좀 들어갑니다. 그런 부분들이, 어, 부분들이 네, 오늘까지 뭐 연속적인 상승을 좀 만들었고요. 음, 원전 쪽은 이슈가 좀 많이 있어요. 오늘도 제가 뉴스를 일일이 다 올려놓지 않았지만 웨스팅하우스에서 좋은 기사들이 유럽에 쏟아지고 있습니다. 일단 뭐 영국 관련해서 뭐 현대건설과 음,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영국 원전 제안을 한다. 그 다음에 슬로바키아 웨스팅하우스가 준비해서 들어간다. 이런 등등. 네, 시공에서는 일단은 뭐 현대건설이 그 외 기업들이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주기기가 두산 에너빌리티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시공과 어, 주기기와 그 다음 보조기기, 그리고 수많은 장비들, 이게 복합적으로 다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원전의 이 하나의 섹터 내에서 핵심 네, 기자재주들까지 네, 전방위적으로 지금은 다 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오늘 보면 태웅도 다 좋았네요. 정책 관련해서는 소버린 에이아이 쪽에서 네카오가 강하니 그 순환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요. 이거는 종목군들 좀 보면서 위치를 좀 한번 판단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쪽은 말 그대로 음, 서클이 엄청 강력하더라고요. 어제 무려 사십사 퍼센트가 올라가는 걸 보면서 아, 아, 국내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서클을 사는 게 낫겠구나. 사실 서클이 돈을 버는 거지. 서클이니까 그게 되는 거지. 또 미국에 있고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를 하고 있으니까 아, 이게 가능하는 거지. 코인베이스와 함께, 예? 돈을 나눠 먹으면서 하고 있으니까 하는 거지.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뭐 비자와 마스터카드 그리고 뭐 쇼피파이, 아마존, 월마트 등등이 결국 이 블록체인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으로 넘어가는 거는 결국은 이제 이익적인 측면에서도 카드 수수료를 아끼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일 퍼센트의 수수료를 아끼게 되면 매출 규모가 수-, 어마무시한데 일 퍼센트면 얼마의 영업이익을 올릴 수 있겠습니까? 그거를 네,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실적으로, 어, 유통기업이 굉장한 이익을 본다. 그리고 소비자들 또한 그러한 이익에 이익을 볼 수 있다라는 점 등을 보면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대신 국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종목군들이 이제 많이 오르기도 했고 기대감 많이 차 있는데요. 음, 위로 올려치기에는 부담이 좀 있죠. 종목군들이 부담이 좀 있어서 사실은 뭐 지금 구간에서 종목군들을 위로 사기에는 저는 자신이 없어서 사실 이쪽에 매매를, 어, 섣불리 지금은 들어가기가 좀 뭐하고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드리기도 좀 뭐합니다. 사실은 그래요. 이럴 때가, 이럴 때가 주식이 더 가버리더라고. 예전에 에, 봤을 때도 이렇게 제가 아, 무서워서 개인들이 아, 무서워, 아, 좀 이게 이 정도 올라왔는데 더 가겠어? 하는 그때 주식은 더 가요. 사실은 더 가요. 원래는 그래. 예? 잘 못 들어가고 겁나고 할 때 더 위로 더 높게 뽑아놓고 마지막에 이제 떨어질 때는 한순간에 또 박살을 내버리는 게 또 이쪽 동네다 보니까 좀 더 갈 수는 있는데, 음, 알아서 기준점을 잡고 이쪽은 보셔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뭐 제약바이오라든지 계속 좋은 종목군들은 말씀드려놨으니까 보면 좋을 것 같네요. 종목군들 보고 종목군들 보고 좀 넘어가죠. 일단은 네이버, 네이버가 어제 거래대금을 무려 이조 사천억, 프리장에서까지도 올랐다가 아침에 한 차례 더 급등하면서 추가 시세를 아침에 주고 시가 출발할 때 매물을 쏟아냈고 일단은 흘러내렸죠. 이십오만 칠천 원이 일단은 강력한 저항 구간이 좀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한 번에 돌파하기보다는 여기서 뭐 일부 저항을 받고 가는 느낌이 좀 강하다, 강하다, 아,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이런 부분에서 이제 저항 받고 뭐 좀 밀렸다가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워낙 무겁고 하니까 밀렸다 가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추격 매수보다는 지금은 좀 지켜보고 흐름을 봐야 될 것 같고, 뭐 카카오도 카카오도 거래대금 보면은 엄청난 대금과 기관에서 작정하고 뭐 얘네들 끌어올릴 건 올리려고 하는 건지 아무튼 기관 쪽에서 굉장히 작정하고 좀 들어오는데요. 육만 원을 완전히 안착하게 되면 뭐 단기적으로 칠만 원까지 열려 있는 것 같고, 뭐 컨센서스를 봤을 때는 칠만 원이 현재 제가 본 컨센, 카카오의 컨센에서 최고치가 칠만 원이더라고요. 목표 주가 컨센에서 칠만 원이 최고치기 때문에 칠만 원까지는 열어놓고 보면 어쩔까라는 생각이고요. 딱 칠만 원이 그 올해 최저점 구간에서 백 퍼센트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이 대형주가 그러니까 수십조짜리 종목을요, 그냥 뭐 한 달 만에 백 퍼센트 올려버리면은 이격도가 너무 과도해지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속도적인 측면에서 더 뻗어나가기는 과거에 봤을 땐 좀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카카오뱅크가 이제 오늘 여섯 시 반 이후에, 여섯 시 반 이후에 어, 태국 컨소시엄 해가지고 인터넷 뱅킹 선정을, 선정이 될 것이다 뭐 이러는데요. 저는 사실은 그 부분에서 뭐 그렇게 이게 호재거리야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크게 점수를 주고 싶지는 않은데요. 요즘 시장이 수급이 미쳐가지고 수급이 들어와서 올린다면 매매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수급이 올려 <laughs> 들어와서 올린다면 매매해 볼 수도 있을 것이다 정도. 자, 그리고 뭐 조선업종 좀 볼게요. 한화오션이 최근에 어, 조단위 거래대금이 두 차례 들어오면서 여기까지 좀 올라왔죠. 최대 매물대가 있는 구만 원 구간을 오늘 지지하는지 좀 지켜봤는데 아침에 열리고 올라왔다가 바로 좀 밀어버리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아, 약간 힘이 좀 부족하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오일선 지지받고 십일선 올라오는 거 흐름 타고 다시 올라오는지 정도 체크를 해 봐야 될 것 같고요. 박스권 흐름이 이어지는 것 같고, 한화엔진은 오늘 매도를 하면서 다시 빠지면 다시 재편입을 어, 고려해 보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그 밖에 이제 현대로템이 내일 글로벌 이티에프에 편입이 되는 이슈가 있어서 이 수급으로 오늘 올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일 한 차례 더 올라가게 되면 이 수급적으로 올린 거기 때문에 이 매물이 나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티에프 들어가는 물량에 의한 매도 물량을 내일 쏟아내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들고요.
방산도 너무 세서 아직 꺾이지 않았다, 꺾이지 않았다 이렇게 보입니다. 조선업종은 지금 한국조선해양이 끝, 끝없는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현대미포조선 좀 조정 나오면은 관심 갖고 좀 보고 있는 종목이라서 현대미포조선 어떻게 움직이는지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음, 원전 좀 볼게요. 원전. 일단 두산에너빌리티는 매일같이 매도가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거를 좀 버티고 있는 흐름이에요. 굉장히 좀 강하고요. 개인의 매수세도 강하고 흐름도 좀 강한 거고요. 애경산업 뭐야? 아, 매각. 갑자기 종목이 음... 두산에너빌리티 일단은 여기에서 좀 분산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좀 잘 버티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대장이었던 현대건설이 있죠. 현대건설은 아직까지는 상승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은 가운데 이 구간에서 매물 소화를 좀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웨스팅하우스 이슈가 현대건설에서 좀 나와서 개인적으로는 현대건설은 조금 사서 약간 약간 물려가지고 <laughs> 있네요. 여기 셀은 네, 다른 거 이제 종배로 들어가서 이거 먹은 거 수익하고 한전산업으로 먹은 수익하고 해서 일부 팔고 판 만큼 다시 사서 네, 평단만 좀 낮춰 놓으려고 네, 그렇게 사서 팔아 가지고 물량을 그대로 좀 가지고 좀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카카오 네이버 봤고요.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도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보면 여기가 오일선하고 삼일선인데 오늘 정확히 오일선하고 삼일선에서 지지를 해주면서 종목이 끊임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보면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 사실은 뭐 이때 일순간 오일선을 한번 깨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오일선을 이탈을 시키지 않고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내일이 이제 오일선이 위로 올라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이 저항이 되면 또 빠질 수가 있어서 당분간은 좀 조심해야 되지 않나, 약간 모르겠어요. 이거 너무 세가지고 너무 세가지고 이거를 뭐 섣불리 제가 뭐 말하는 게 맞, 맞냐 틀리냐 이거를 논하기가 좀 그래서 그냥 노코멘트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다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원전에 오늘 오르비텍이 상한가에 좀 들어갔는데요. 원전 해체에 대한 부분에서 상한가를 먼저 가서 내일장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프리장에서 우진엔텍이 먼저 움직이겠죠. 그럼 내일 이 약상 매매, 그러니까 갭이 높게 안 뜨게 된다면 음, 프리장에서 우진엔텍을 좀 바라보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우진이라는 종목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사실 오늘 오늘 봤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아, 우진을 바로 좀 보지 못해서 좀 아쉬움이 있네요. 이 다음 주자가 우리기술 투자, 우리기술 다음이 우진이란 말씀 좀 드렸었는데 얘를 좀 못해서 얘는 좀 아쉬움이 좀 있었다 좀 보여주고, 그리고 태웅 등등 원전 쪽은 아직 깨지지 않은 종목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원전도 말 그대로 시장에서 어, 완벽한 주도 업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완벽한 주도 업종. 자, 정책으로 넘어가서 아까 이제 스테이블 코인 이야기를 했는데요. 시장에서 완벽히 대장 역할을 했던 게 아이티센 글로벌이죠. 많이 좀 올라와 있고, 이 상태에서 이제 위에서 지금 음봉이 하나, 둘, 세, 세 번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더 가지 못하고 예를 들어서 꺾였을 때 장대 음봉이 세게 두 번 정도 나온다면, 혹은 세게 나온다면, 음, 아무래도 대장주의 낙주는 아이티센 글로벌을 보고 있는 게 제일 좋겠죠. 그래서 아이티센 글로벌은 낙주, 낙폭이 좀 크게 내려왔을 때 낙주 매매 용도로, 어, 활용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뭐 사실 뭐 다날이라든지 뭐 헥토파이낸셜이라든지 종목군들은 있는데, 차라리 이런 것들을 볼 바에는 저는 나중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같이 떨어지면 카카오페이도 떨어지겠죠. 페이가 뭐 이 기준선 오만 원 밑으로 내려와서 갭을 메운다면, 여기 있는 이런 갭을 메운다면 그때 뭐 보, 보는 게 더 속 편하지 않을까? 내가 가지고 있지 않는 상태라면요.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라면 그렇게 보는 게 좀 속 편한 매매가 되지 않겠느냐 생각이 들고요. 자, 이 코나아이랑 이 뭐지 지역화폐 관련해서 뭐 추경이 나왔는데 육천억, 사천억 이렇게 증액이 됐다라고 하는 이슈가 좀 나오다 보니까 종목군들이 좀 빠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뭐 정확하게 이거를 뭐 육천억이 뭐 크거나 적거나 이런 거를 잘 모르겠는데 따로 분석을 안 해봐서 일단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추경안이 국무회의를 통과를 했다, 국무회의에서 결정이 났다 라고 하니까 일단 시간에서 하한가에 좀 들어가 있습니다. 부단 코나아이만 그런 게 아니라 웹캐시도 좀 많이 시간에서 좀 빠졌고요. 유라클도 뭐 좀 많이 빠져 있고 해서 이런 종목군들 많이 올라와서 좀 빠진 것 같다 정도 생각이 들고, 뭐 갭하락하고 나서 바로 죽, 죽을까 라는 생각도 드네요. 왜냐면 여기 보면 올라갈 때 기관 외, 기관과 외국인들이 이때부터 계속 사면서 올라가서 뭐 공매도의 쇼커버였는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사면서 올라왔다 보니까 사면서 올라왔다 보니까 바로 죽을까? 아무튼 아침에 뭐 매수세가 좀 들어오지 않을까? 일단은 일단은 그렇게 좀 생각이 드네요. 일단은 그렇게 좀, 음, 좀 생각이 들고, 생각이 들고, 에이아이 관련해서는 비아이 매트릭스를 저희는 추천을 해서 어, 어제 사실 매도를 좀 했는데요. 개인적으로 아직 다 매도 안 하신 회원님들한테는 종목을 일단 조금 더 가져가 보는 거 어떠냐 라는 의견을 좀 드렸습니다. 근데 만약에 떨어지면 보면 에이아이 관련 섹터에서 뭐 솔트룩스, 코난 등이 있는데, 솔트룩스, 코난 뭐 등이 있는데 신고가를 달성한 종목은 지금 보면 솔트룩스 하나 신고가 위에서 놀고 있죠. 주가가 신고가, 솔트룩스 신고가 위에서 놀고 있고, 비아이매트릭스가 신고가 위에서 놀고 있습니다. 즉 신고가 위에서 놀고 있는 종목을 노려라. 그러면 지금부터 관심 종목은 솔트룩스와 비아이매트릭스로 정리를 해서 종목을 보셔라. 어, 그게 조금 더 편할 것이다. 이렇게 저는 뭐 생각을 합니다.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는데, 그래야 수급적으로 좀 자유롭고 그만큼 강한 종목군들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보는 게 맞고요. 오늘 보면 중간에 뭐 에이치디 현대 인프라코어라든지 뭐 중간중간 종목군들인데, 저는 사실 별로 의미를 안 두니까 이런 쪽은 보지 말고 시장의 중심에 설 수 있는 종목을 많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에너지 관련해서 이제 전력 인프라 쪽에서는 ls마린솔루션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예, 나중에 이제 조정을 좀 많이 받으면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씨이오가 직접 나와서 향후 오 년 내에 매출 네 배 무조건 된다. 뭐 아주 긍정적인 발언을 해놓고 있기 때문에 잘 지켜봐야 될 종목인 것 같고, 산일, 뭐 일진, 전기 이런 종목군들 조정 시 매수로 대응하실 필요가 있고요. 오늘 한한령 해제 관련된 이슈가 조금 나오던데요. 엔터 쪽에서는 지금 와이지 플러스 오일선 타고 가고 있는데요. 만약에 내일 혹여나 미국 증시가 빠져가지고 같이 밀리게 된다고 한다면 마이너스권에서 들어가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마이너스권에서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다. 와이지 플러스 마이너스권에서 봐라. 마이너스권에서. 자, 그리고 코오롱 티슈진은 저는 사실 회원님들한테 어떻게 추천을 했냐면, 어, 이런 구간에서 잡아가지고 장기 투자해라. 어, 못 가도 여기까지는 간다. 어, 삼만 오천 원, 뭐 육천 원대 잡으면은 못 가도 팔만 원대까지는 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종목이다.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일단 오늘 좀 좋은 내용이 좀 나서 뭐 트레이딩만 좀 했습니다. 트레이딩만 좀 하고요. 뭐 물량을 밑에서 저는 못 사가지고 뭐 이렇게 위에서 몇 번 매매 적극적으로 좀 하고 좀 마감을 했고요. 코오롱 티슈진이라는 종목은 여러분들 잘 공부를 해 보십시오. 시장 규모도, 네, 그러니까 골관절염 시장 규모도 굉장히 크고, 크고 크고 어, 전세계 유일한 네, 치료제 옵션이기 때문에 어, 이런 점들이 긍정적으로 무조건 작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삼 상은 끝났으니까요. 자, 오늘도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